오징어 한 마리가 깜깜한 바닷속을 유유히 누비는데요. 세계 최초로 남극 주변 바다 깊은 곳에서 헤엄치는 모습이 포착된 희귀 심해 오징어입니다. 지난해부터 남극 앞바다에 나가 있는 미국의 한 해양연구소 연구진이 수심 이천백오십이 미터 지점의 깊은 바다에서 촬영하는 데 성공을 했는데요. 남극 고나투스 오징어라고 부르는데 큰 갈고리가 특징이고 해수면 천 미터에서 사천 미터 아래 심해에 주로 서식한다고 합니다. 향유고래와 바다보염, 펭귄 등 다양한 포식자의 먹이로 알려졌는데요. 연구진이 원격 조종 잠수함의 레이저를 이용해서 측정한 결과 이번에 포착된 오징어의 몸 길이는 약 일 미터로 확인됐습니다. 학계가 이 오징어의 존재를 처음 확인한 것은 백여 년 전이지만 그간 그물에 걸려있는 죽은 표본이나 다른 동물에게 잡아먹혀 뱃속에 남겨진 상태로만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. 과학자들이 이 오징어를 자연 서식지에서 살아있는 모습으로 관찰한 사례는 이번이 처음입니다. 누리꾼들은 아직도 우리가 모르는 해양 생물이 무궁무진하다. 학술 가치가 높을 뿐 맛은 똑같겠지? 우주만큼 심해 연구도 집중해야 하는 이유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